지금 여러분 어깨에 곰 한 마리가 올라가 있지 않나요? 목이 뻐근하고 아플 때 필요한 목 스트레칭 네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오른손을 허리 뒤로 하고 어깨를 내려서 고정하세요. 머리를 앞으로 굽히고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왼쪽으로 기울여주고 머리에 손을 얹어 스트레칭하면 승모근이 스트레칭됩니다. 두 번째, 손을 허리 뒤로 하고 어깨를 내려서 고정하세요. 머리를 세운 상태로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왼쪽으로 기울여주고 머리에 손을 얹어 스트레칭하면 사각근이 스트레칭됩니다. 세 번째, 머리를 앞으로 굽혀서 왼쪽으로 머리 회전하고 왼쪽으로 기울여서 머리에 손을 얹고 오른팔을 올려주면 견갑거근이 스트레칭됩니다. 네 번째, 가슴에 양손을 얹고 어깨 힘을 빼면서 가슴을 눌러 고정하세요. 머리를 뒤로 젖히고 왼쪽으로 회전하면 흉쇄유돌근이 스트레칭됩니다. 오랜 시간 앉아서 일을 하거나 선 자세에서도 아래쪽을 바라보고 일을 하다 보면 목과 등이 구부정해지면서 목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일을 하는 동안 잠깐씩이라도 시간을 내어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어깨에 있던 곰을 떼어낼 수 있습니다. 거북목과 목 통증으로 고민하는 친구에게 알려주세요.